냉이의 효능과 부작용. 냉이는 한의학에서 어혈을 제거하고 소염작용을 하며 간 해독에 좋다라고 기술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냉이는 맛이 달고 성질은 따뜻하고 독은 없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냉이죽은 눈을 밝게 하고 간을 이롭게 한다라고 저술되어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냉이국을 백세를 살게 한다고 해서 백세갱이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냉이는 채소인데도 단백질은 물론 비타민 A와 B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베타카로틴과 칼륨 성분이 풍부해 혈액 속의 노폐물을 제거해주기도 합니다. 미네랄인 칼슘과 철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봄철 피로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냉이에는 콜린 성분이 풍부해 간해독에 도움을 줍니다. 그럼 냉이의 효능과 부작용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간해독에 도움을 줍니다. 냉이에 함유된 콜린 성분은 간에 도움을 주어 해독 작용을 돕는다고 합니다. 냉이는 간세포를 보호하고 간 기능을 회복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 간해독에 효과적인 식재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참고로 이천십팔 년 한국식품연구원 최효경 박사팀이 냉이 추출물을 간세포에 적용시켰더니 간세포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억제하는 효과를 동물 실험을 통해 입증한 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냉이에 함유된 베타카로틴과 칼륨 성분은 혈액 속의 노폐물을 제거해줍니다. 또한 독소 배출을 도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냉이에 함유된 르노르산 성분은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동맥경화나 고혈압 같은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냉이에는 로놉신의 형성을 촉진하는 비타민 A가 다량 함유되어 있으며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눈을 맑게 해주며 시력을 보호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비타민 A가 풍부한 냉이를 꾸준히 섭취한다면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피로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냉이에는 단백질과 비타민 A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겨울철 부족하기 쉬운 영양분을 보충해 원기를 돋우고 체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만들어 피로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축 처지고 나른해지기 쉬운 봄철에 입맛을 돋우는데 효과적인 식재료입니다. 다섯 번째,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냉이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대장 내에서 수분을 흡수하여 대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장 운동을 촉진시켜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냉이를 섭취할 경우 대변을 부드럽게 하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냉이는 시금치보다 칼슘이 세 배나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냉이에 함유된 칼슘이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냉이에는 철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뼈와 관절 건강을 위해 냉이를 섭취한다면 더 건강한 뼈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냉이의 부작용.
냉이는 간해독, 혈관 건강, 눈 건강, 피로회복, 변비 예방, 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효능이 있는 반면에 부작용도 있습니다. 냉이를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소화기 장애, 복통, 설사, 구역, 두드러기, 알레르기 반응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냉이에는 칼슘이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결석이 있는 분들은 적정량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냉이의 효능 여섯 가지와 부작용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